about complaint of all the small tasks. Many. <laughs> really? Yeah, did you fill out the survey? Not yet. Oh, okay. b e c a u s e it expires tomorrow. Oh, okay. I got it. What's on my desk? 일단 아이패드 그리고 아메리카노 그리고 아이패드는 맨날 와 가지고 일기를 써 줘야 해요. 근데 지금 일기가 밀렸는지 오래됐어요. 엄청 밀렸다. 어쨌든 꼬박꼬박 쓰려고 하는 편입니다. 근데 지금 거의 일주일째 밀려서 오늘 수업 시간에 조금 써야겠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안경, 안경 닦기. 제일 중요해요. 진짜로. 없으면 안 돼요. 우와, 중국 쿠키래요. 중국 쿠키. 땡키니고 컴 프롬 더 문케. 문케? 어, 0 AM. The Festival Beach Autumn Day. It should be the b r e f s t Festival in China. 음. 나 이제 또 설거지 No right. So once, no right. No, no right. No. Okay, once I was a t a i r lovely ball. Keep on, keep on. 음 짜잔, 언박싱해 볼게요. 오, 상당히 무거워요. 한번 다시 해보자. 짜잔, 조립이 끝났습니다. 와, 진짜 좋아요. 완전 편해요, 진짜로. 너무 좋아. 야옹이가 왜 여기 지 꽁실 야옹, 야옹아 츄르 달라고? 아사이머스켓 엄청 비싸. 코리안 페일 필. 누룽지 부각스. 맛있겠스. 아직까지 그냥 그래요. 자갈치랑 비슷해요. 아니요 자갈치가 더비지 그래? 목감. 비싸데 그때. 감 비싸다. 목감 근데 원래 비싸. 아니 써니밀보다 비쌉니다. 얼굴 맞아볼래? 진짜 혼 난다. 왜 그러니? 얼굴 맞아볼래? 너나 맞아볼래? 토마코 싸대게 맞아볼래? 짜잔, 우국 생주가 여기서도 팔아요. 가격은? 1 4불 하나 먹어봐. 하나 먹어보자. 우렁이살 맛없어. 서울이만 맛있고요. 담서울도 맛있고요. 우렁이살은 좀 달아요. 청주 느낌. 화요일 41도까지 판다, 여기. 53도는 안 파는 건가? 제가 사랑하는 김치 코너에 왔습니다. 어디? 집에. 대박! 전주 초코파이 여기서 만날 줄이야. 응. 이거 진짜 맛있는데. 나이안 좋아해. 왜? 어... 김밥 다 팔렸어요. 대박. 우와. 와우. 외롭다야 이게 <laughs> 마케팅이죠. 나는 네개 어떻게 잘 팔리면 좋지. 나메론큐 먹어보고 싶었는데. 근데 이거 너무 커서 안 돼. 그런 게 어딨어? 진짜 어이 없어. <laughs> 메가마트 와서 산것꼴랑세 개. <laughs> 아니 헬멧 보러 왔는데. 어때? 이런 것만 있는 거 싫어해요? 아니 이건 어때? 이거 어른 있어도 되는 건가? <laughs> 아 진짜 짜증 난다. <laughs> 아니 이런 거 없어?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음. 배고프다안 드실까? 아, 이거 보시는 집사님들 알려주세요. 왜 이러는 건지. <laughs> 귀여워. <웃음> 왜 그러는 걸까요? 저를 밟고 지나가는 거는. 집에 참치라도 있으면 좋은데. Fun. Can you cover that? We can tap details later. I'm gonna be late for work. Birdie, I'm gonna pick up your meds. Max, hardly ate anything. Thanks, Birdie. Bye. Stay off your phone. after breakfast. Insurance didn't cover everything. You want me to audition for the Honey Pot? Yep. Would you like some cream with your crazy? Come on. And they look. One. Done. 오, 할로윈 데코레이션을 해놨습니다. 진짜 당무 <laughs> 맨날 먹는 거. 맨날 마셔. 이제. 당구가 무료됐네. 왜그 예쁘지? Uh you didn't mind I can do as well. Oh wow! Really? You guys don't have any food allergy at all. No. no. Wasabi, ginger, everything is fine. I love wasabi. <laughs> it's complimentary. It's a class. I'm my, uh, my chef, Chef Lee. Chef Lee, hi, nice to meet you. I'm Yeri. 친구가 이래가지고 이거 공짜로 줬습니다. 대박이지? It's not from Miniso? No. mom My I know this one. Hokkaido rock crab here. 안키몽. 왜요? 내 친구가 따라주니까요. 아니 안 따라주니까요? 빨리 먹고 싶어서. 마사지. <laughs> 마사지가 뭐야? 아하, 마사지 원하오 했다고? 마사지 <laughs> 에사 <laughs> uh, uh, 진짜 맛있어요. 초강 맛이 <laughs> 완전 이거 지금 이, 이 정도 사이즈지만 10배 먹을 수 있어. 예. That's a great thing. 에. Oh, <laughs> <Yeah. laughs> 진짜 하겠나. 시. 하바셰프. 하바셰프 샐러드 비시. 알레드. 오니토 페. 땡큐. 땡큐. 에이케. 이케 이마토모네 부른 이즈 더 아로미 리버 소 음! 맛음음 맛있어. 이거 뭐야? 전복 매장이구나. 와. 진짜 맛있다. This is the best. 오 <laughs> 마이 Oh my god. <웃음> <웃음> 이거 핥아먹고 싶은데, 채민이 쌤 참을게요. 네, 대박. 와, thank y o so much. 감사합니다. 근데 약간 계란 후라이 같이 생겼다, 그지? いすいません。 이래야 돼요. 이래야 돼요. 이래야 요이야요 이래야 돼요. 이래야 돼요. 이래야 돼요. 이래요 땡큐 어, 확센 비주얼 맛있겠다 오, 잘 만들었다 응. 소리 봐 소리 아, 이게 먹을날만 긴나보다 얼마지 이렇게 해서? 30불 30불? 완전 응. 좋은데? 와 맛있겠다 감자가 진짜 퐁실뻥실했겠지? 응. 내가 싫어하는 포슬 감자가 아니 완전 퐁신퐁신, 퐁신. 그치? 퐁신퐁신 퐁신 그 자체가. 퐁신퐁신? 응. 음. 다 음. 봤으니까 좀 들어가자. 진짜 맛집이야. 와, 진짜 맛봐. 오픈런. 우와. 오자마자 사람 꽉 찼어. 어 순대국. 나 순대국 먹을래. 꼭 해보고 싶었어. 대박. 순대국밥을 얼마만에 먹는지.